저 비전이 나름입니다. 네, 몇 살이시죠? 저 스무 살이고요. 예몇 네. 살이시죠? 열다섯 살입니다. 네 알았어요. 예 스무 살에 열다섯 살이 이게 불닭볶음면 푸드 파이트 이거 한다는거 자체가 좀 이상한 것 같긴 하지만 특별히 해드릴게요. 상대가 돼야지 말이죠. 저 먹방 2년 차입니다. 근데 랭킹 어떻게 되세요? 그렇죠? <laughs> <laughs> 알았어, 알았어. 먹자 자늘좀 추천 한번 시간 늘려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11시 2분 6초 3분에 하고 있어요 3분 되자마자 알았어 그러면은 30초 동안 30초 동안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아니 비제 기다리는 사람이 지금 아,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아 화장실 화장실 알았어 나 화장실 추락하지 마 추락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저는 어, 여러분들 당장이라도 먹고 싶어요. 예, 근데 파투가 자꾸 저한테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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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막 어, 주작하네 막어 먹자. 뭐 했어? 먹자니까 빨리. 내탈 어딨어? 아 니가 벗었잖아. 알까? 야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먹었다고? 먹었네. 안 먹었어. 녹화본 돌려보면 알아. 자, 지금 부터 3분 3 0초거 거든. 아, 이거, 는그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거 이거. 이거, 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초거이다 이거, 이거. 이거, 다 10초 나왔다? 이 Meow, bird goes tweet, and mouse goes squeak, cow goes moo, frog goes croak, and the elephant goes toot. Dogs say quack, and fish go blow, and the seal goes ow, ow, ow. But there's one sound that no one knows. And digging holes, tiny paws up the hill. Suddenly you're standing still. Your fur is red, so beautiful, like an angel in disguise. But if you meet a friendly horse, Will you communicate by mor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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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will you speak to tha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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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못 먹는 편이지만 네가 더못 먹는 편이어서, 알았지? 고맙다, 밧도야. 아, 아! 맛있다. 하나 더 먹을까? 너 먹어. 내가 <목소리나> 도 <목소리나> <목소리나>